98페이지로 갑니다. 98페이지. 98페이지로 가서 원과 부채꼴 볼게요. 원과 부채꼴.
예,
<clears throat> 여러분 그 초등학교 때도 배웠죠?
안 배웠어요.
원.
원 배웠잖아, 원.
아니, 동그라미 배웠어요.
그지? 원이 뭐죠?
원이요?
아니요.
그 중점에서
수많은 꼭지점으로 이어진
중점에서?
반지름의 길을
아닌데?
그러니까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에요. 그러니까 원의 중심 있잖아. 원의 중심으로부터 다 지금 여기 찍혀있는 요런 점들은 다 지금 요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일정한 점들이 모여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한 점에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 그러면 이렇게 원을 그릴 수가 있겠고, 그래서 <clears throat> 원이라고 하는 도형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원이라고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해요.
안 하죠. 조금이라도 찌그러지면 그거는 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원은 완전히 이렇게 한 점에서부터 똑같은 거리만큼 있는 점들의 모임이니까 완전히 동그랗게 그려져야 원이고요.
도형이 원이 아니에요.
자, 원 위에 두 점이 이렇게 놓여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두 점을 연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요렇게 연결하는 방법이 있고 요렇게 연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랬을 때 요 점을 A, B라고 불렀을 때 빨간 선처럼 이렇게 쭉 연결한 거는 뭐라고 부를까?
3분의 1.
물론 선분이라고도 부를 수 있어요.
3분의 1 직선의
근데 원 위에 있는 두 점을 연결했을 경우에는 선분이라고 불러도 틀리지 않지만 다른 표현이 하나 더 있어.
어,
요거를
원직선.
호,
현이라고 부릅니다. 현. 현. 원 위에 있는 두 점을 연결하는데 쭉 연결한 거 있죠.
현의
쭉 연결한 거 현이에요. 현.
도현 A.
현. 근데 요렇게 원을 따라서 요렇게 갔을 때 있지. 요렇게 갔을 때. 이때는 현 말고 뭐가 있을까?
잠깐만요.
호,
호 AB라고 부릅니다. 호 AB. 현하고 호는요, 여러분들이 입모양을 가지고 기억하면 돼. 현 하면 어때? 현.
한,
현 짧아요.
현. 여기 혓바닥 이렇게 딱 이렇게 일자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일자로 딱 연결된 게 현이에요.
호, 혀,
호 그럼 어때? 호. 누가 봐도 입모양이 어때?
해,
이렇게 되지, 그지? 누가 호를 이렇게 하냐?
둘
호. 호, 그지? 이렇게 입모양이 동그랗게 되는 거니까, 그지? 이렇게 원을 따라서 둥글게 가는 게 호입니다. 그래서 기호로 쓸 때도요, 현 AB는 그냥 선분이랑 똑같이 요렇게 써요. 요렇게. 요렇게 쓰는 게 현 AB고요. 호는 기호도 어떻게 생길까? 기호도 요렇게 생겨요.
휘어요.
요렇게.
네,
요렇게 생기면 요게 호 AB입니다. 호 AB.
같다.
그래서 현과 호 요렇게 구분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여기다가 이제 내가 원의 중심에서부터 AB를 요렇게 연결해 볼게. 요렇게 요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를 O라고 했을 때 이때 요 모양의 도형 있죠? 요렇게 생긴 도형. 요 도형을 뭐라고 부를까요?
부채.
채꼴.
그쵸. 요런 모양을 부채꼴이라고 부릅니다. 왜 얘를 부채꼴이라고 부를까?
부채처럼 생겨서.
부채처럼 생겼어요.
요즘은 잘 안 쓰지만 이렇게 촤라락 펼치는 부채 있잖아요.
그 팍
촤라락 펼치는 부채.
많이 쓰는데.
부채춤 같은 거 할 때 쓰는 그 부채. 촤라락. 그 부채 모양으로 생겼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얘를 부채꼴이라고 부르고, 이때 이 부채꼴에서 시원아 여기 봐.
랩.
주원이 여기 봐. 다리 집어넣고.
어.
자, 이 부채꼴에서 가장 중요한 각은 요각입니다. 요각.
내가.
우리가 그 부채를 펼친다고 했을 때 부채를 조금 펼치면 이 면적이 넓이가 어때요?
작아져요.
작죠? 근데 이거를 촤라라락 더 많이 펼치면 넓이가 넓어지죠.
중심각이 늘어나요.
그쵸? 그때 그 얼만큼 펼쳤느냐를 나타내는 그 가운데 있는 각을 중심각이라고 하고요. 결국 이 중심각이 얼마나 크냐가 이 부채꼴의 크기가 큰지 작은지를 결정하는 거잖아. 얼마만큼 멀리 넓게 벌렸느냐 이게, 그치? 그래서 여기 있는 각을 중심각이라고 부르고, 이 중심각의 크기가 부채꼴의 넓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죠? 이게 중심각. 자, 그래서 지금 요게 부채꼴인데, 부채꼴 말고 꼴 붙는 게 하나 더 있어요.
활꼴.
부채꼴 말고 활꼴이라는 애가 있거든. 활꼴?
뭐지?
활꼴은 뭐냐면, 자, 아까 얘가 뭐라 했죠? 이거? 이거?
어,
호라고 그랬죠. 호 AB. 그 다음에 얘는 뭐였죠?
현.
현 AB였죠. 그럼 활꼴은 뭐냐면 호와
호와 현이 합쳐진
현으로 둘러싸인 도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활처럼 생겼어요.
그러니까 어디를 말하는 거냐면 여기 요거 있죠? 요렇게 생긴 모양을 활꼴이라고 합니다. 얘는 왜 활꼴이라고 부를까요?
활처럼 생겨서.
활처럼 생겼어요.
그치? 그러니까 활을 이렇게 시위를 당기기 전에 그냥 바닥에 활을 내려놨을 때 그때 요렇게 생긴 그 활 모양 있지? 그 활 모양처럼 생겨서 얘를 활꼴 요렇게 부른다. 그래서 호와 현과 부채꼴과 활꼴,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이제 이 문제를 풀다 보면 분명히 이게 헷갈리는 순간이 옵니다. 자, 요렇게 원이 있을 때 이렇게 그었어. <clears throat> 그러면 요 도형 있죠?
네.
이거 우리가 흔히 그냥 반원 이렇게 부르잖아요. 반원. 그럼 이 반원은 활꼴이에요? 부채꼴이에요?
둘 다요?
이거는요, 부채꼴이라고 해도 맞고요, 활꼴이라고 불러도 맞습니다. 그죠? 여러분 부채를 최대한 쫙 펼치면, 180도까지 쫙 펼치면 이 모양 나오잖아.
부채꼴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호라고 부를 수 있고, 그죠? 이걸 현이라고 부를 수도 있잖아. 그지? 원 위에 있는 요 점과 요 점을 쭉 연결한 거니까. 그래서 현과 호로 둘러싸인 거니까 활꼴이라고 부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반원이라고 하는 도형은요, 이거는 부채꼴이라고 불러도 맞고 and 활꼴이라고 불러도 맞습니다. 둘 다 돼요. 그쵸? 반원만 그래요. 다른 건 안 그래. 다른 건 딱 현이면, 아니, 부채꼴이면 부채꼴이고 활꼴이면 활꼴 구분이 돼요. 근데 반원만 부채꼴도 되고 활꼴도 된다. 그래서 밑에 있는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 8번부터 OX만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8번부터 호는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이다. 주은아, 맞을까 틀릴까?
아니요.
선분이라는 표현은 두 점을 연결할 때 쭉 연결하는 의미가 있잖아. 그치? 근데 호는 쭉 연결한 게 아니지. 맞죠? 그래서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은 호가 아니라 뭐라 그래야 돼? 현이었죠. 현. 그치? 그래서 현은 이렇게 바꿔야지 8번이 맞는 말이 되고요. 그 다음에 9번 한 원에서 길이가 가장 긴 현은 지름이다. 지우 어떨까?
맞아요.
맞죠? 그죠? 원 위에 있는 두 점 중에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는 두 점을 잡으면 그 두 점이 바로 중심을 기준으로 양 끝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그걸 연결한 현이 가장 긴 현인 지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동해 중심각의 크기가 180도인 부채꼴은 반원이다.
네. 맞아요.
방금 말한 거죠? 그죠? 요것은 반원이라고도 부르고 부채꼴로 볼 수도 있고 활꼴로 볼 수도 있다 그랬어. 자, 시완이 활꼴은 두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이다. 활꼴은 뭘로 이루어졌다 그랬죠?
한 반지름.
한 반지름이요?
호랑 현.
맞아요. 호랑 현으로 둘러싸인 거예요. 지금 이 설명은 뭐냐면 우리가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아이고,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자, 이렇게 두 점을 연결한 두 반지름, 두 반지름이면 요 반지름과 요 반지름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호는 요걸 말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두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이다. 이건 뭐에 대한 설명이야? 이건 부채꼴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죠? 맞죠? 그래서 요거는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99쪽으로 가서 99쪽에 이제 그러면 방금 배운 것들의 성질이 나오는데, 요게 이제 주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 하나의 원에서라면, 하나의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 그러면 하나의 원이라면 중심각의 크기만 같은 게 아니라 하나의 원이니까 반지름도 다 같을 거 아니야. 그지? 반지름도 똑같고 중심각까지 다 똑같으면 그 두 부채꼴은 완전히 똑같이 생긴 거예요. 밑에 써있죠. 합동이라고 써있죠.
그래서 그 두 부채꼴은 호의 길이도 똑같고요. 넓이도 똑같습니다. 완전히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은 그냥 합동이다 이렇게 기억해버리는 게 편해요. 합동. 자, 그 다음에 호의 길이 또는 넓이가 같은 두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는 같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서로 뒤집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각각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맞죠?
정비례한다. 지우야, 정비례가 뭐야?
X값이 2배, 3배, 4배 증가할 때 Y값도 2배, 3배, 4배 증가.
맞아요. 그러면 그걸 여기다 적용해보면, 자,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니까 한 원에서 만약에 중심각의 크기가 2배, 3배, 4배 이렇게 늘어나면 부채꼴의 호의 길이도 어떻게 된다? 2배, 3배, 4배 늘어나고요. 부채꼴의 넓이도 어떻게 된다? 2배, 3배, 4배 늘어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쵸? 네, 그래서 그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그리고 부채꼴의 넓이는 정비례한다. 이 문제에서 아주 많이 사용되는 성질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뒷장 한번 넘겨봐요. 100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 뭐 18번 같은 거 한번 봐봐. 18번 같은 걸 보면은, 자, 여기서 x와 y의 값을 구하시오. 이거는 비교해서 구하는 거예요. 비교해서. 자, 지금 요 18번 그림에 부채꼴이 몇 개 있어요? 3개 있습니다. 부채꼴이 3개 있죠? 자, 가장 작은 부채꼴이랑 중간 부채꼴을 비교해봐요. 가장 작은 부채꼴은 중심각 25도였지. 근데 호의 길이가 몇이에요? 3cm야. 그치? 근데 중간 부채꼴은 중심각의 크기가 50도로 늘어났어요. 그때 호의 길이가 얼마입니까가 질문이에요. 당연히 중심각이 몇 배가 됐으니까? 2배가 됐으니까 호의 길이 어떻게 돼? 2배로 늘어나는 거야. 그치? 주은아, x는 몇일까? 얼마? 왜 6이죠? 중심각의 크기랑 호의 길이가 뭐 하는데?
뭐 하는데?
2배.
근데 지금 중심각이 빨강에서 초록으로 오면서 중심각이 몇 배가 됐으니? 2배가 됐으니 호의 길이도 몇 배가 되겠구나? 2배가 되겠구나. 그래서 x는 6이죠. 그럼 이제 y를 찾으려면 이 제일 큰 부채꼴이랑 비교해봐야 되겠지. 그지? 요 빨간색이랑 비교합시다. 빨간색과 자 파란색을 비교해봐요. 이번에는 먼저 확인할 수 있는 게 호의 길이가 몇 배가 됐죠?
2배.
호의 길이가 4배가 됐죠. 그죠? 그럼 당연히 중심각도 몇 배가 됐겠구나? 4배가 됐겠구나. y는 몇이에요? 100도죠. 100도. 그쵸? y는 100입니다. 이런 게 이제 앞에서 말한 정비례 구요. 그 다음에 이제 24번 한번 봐봐. 자, 24번. 이거는 지원아, 부채꼴의 넓이에 대한 얘기잖아.
네.
근데 부채꼴의 넓이도 아까 중심각하고 뭐 한다 그랬니?
네, 정글에.
정비례 한다 그랬지. 근데 지금 보니까 조그만한 부채꼴은 넓이가 6이죠.
네.
조그만한 부채꼴은 넓이가 6인데 큰 부채꼴은 넓이가 얼마야?
24요.
24네. 넓이가 몇 배예요?
4배요.
4배죠. 그럼 중심각도 몇 배일까?
4배.
4배겠죠. 그러니까 x에다 몇 배 하면?
4배.
4배 하면 몇 도가 된다?
140.
140도가 된다. 그치? 근데 그것을 물론 지금같이 그냥 딱 떨어지는 경우에는 x에다 4배 하면 140이에요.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지만 이게 딱 이게 몇 배인지 안 보이는 경우도 있거든.
네.
그런 경우에는 비례식을 세워서 풀 줄 알아야 그런 경우까지 풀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상황을 지원이가 비례식으로 표현해 본다면,
그,
자, 이렇게 세워 비례식을 중심각 대 중심각은 넓이 대 넓이 이렇게.
네.
그러면 몇 대 몇 순으로 가야 돼?
X 대 140.
x 대 140은 자, 넓이 대 넓이.
넓이 6대 24.
맞아요. 이렇게 비례식을 세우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딱 보고 몇 배인지 안 보이는 경우에는 비례식을 세워서 계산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쨌든 뭐 이걸 계산해도 똑같이 이렇게 될 거거든. 여러분 그거 알죠? 요 비율에서 6대 24 같은 것은 약분시킬 수 있죠. 몇 대 몇으로 바꿔도 돼?
1대
1대 4로 바꿔도 돼. 그치? 그러면 x 대 140은 1대 4 이런 거니까 요거 내항의 곱 외항의 곱 가는 거잖아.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되는 거니까 140은 4x가 돼서 답은 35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빈칸에는 여기 140, 여기는 6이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 이것이 중심각의 크기와 부채꼴의 넓이, 호의 길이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그 다음에 101쪽 요거까지 하자.
아,
101쪽은 <clears throat> 되게 간단해, 결론이.
자, 이게 결론이야. 봐봐. 아까 중심각의 크기랑 정비례 한다라고 말했던 게 뭐죠?
오.
호의 길이하고 부채꼴의 넓이하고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 했죠.
네.
근데 요 페이지의 결론, 현의 길이는 어때?
정비례하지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다가 결론이야. 않는다. 그러면 동해야, 중심각이 두 배로 늘어나면 현의 길이가 두 배로 늘어나나?
아니요.
아니다. 현의 길이가 조금 길어지긴 길어져요. 근데 그게 정확히 두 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다만 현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중심각이 완전 똑같아. 중심각의 크기가 완전 똑같으면 그때는 현의 길이가 어떻다고 말할 수 있어? 그땐 같다고 말할 수 있어. 왜냐면 그때는 이 삼각형이 아예 합동이 돼버리니까. 하지만 중심각이 두 배가 됐다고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되는 것은 아니야. 그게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의 문제들은 크게 어렵지 않을 거니까 여기 101쪽까지가 숙제입니다. 101쪽까지. 네, 98부터 101까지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많아.
많아. 수고했습니다. <clears throat>